한 명.
두 명. 아, 맞다. 언니 떴다고.
Hi. Hi. こんばんは. 예빈이 들었어. <laughs> 저는 최리랑 같이 호텔에서 쉬고 있는데요.
네.
드디어 일본 일정이 다 끝이 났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뭐고 정진솔. 거의 제 친구 같은데요.
그러네.
예림 언니도 있네.
맞아요. 저도 있어요. 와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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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제는 일본에서 콘서트를 하고 오늘은 미댄그릿과 팬사인회를 했습니다.
맞아요. 그렇죠.
밥 굉장히 너무 많이 <laughs> 먹었어요.
진짜 많이 먹었죠. 방금 초밥도 먹고, 라멘도 먹고,
또 뭐 먹었지? 빵!
빵도 먹었어요.
엄청나게 너무 많이 먹었어요.
근데 초밥에 밥량이 너무 많더라고요. 그래서 밥을 빼고 거의 약간 사시미로다가 <laughs> 먹었습니다.
맞아요. 이제 내일이면 한국으로 다시 돌아갑니다.
그쵸.
오늘 팬사인회를 하는데 <laughs> 댓글 술 먹고
술 먹고?
아니요.
아니요.
팬사인회를 하는데 일본을 저희가 엄청 오랜만에 왔잖아요. 아니, 오랜만에 아니고 그러니까 공지된 일정보다 되게 미루고 미뤄져가지고 <laughs> 네.
<laughs> 괜찮으시죠? <laughs> 네네.
미루고 미뤄져가지고 늦게 왔잖아요.
네네네. 그쵸.
그래가지고 우시는 팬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마음이 아팠어요.
맞아. 그니까.
그래서 오늘 팬사인회 준비물은 휴지였어요.
옆에 매니저님이 놔두고 가시더라고요.
<laughs> 맞아요.
<laughs>
제가 처음에 휴지를 달라고 했었는데 키친타올을 주시더라고요. <laughs> 제가 필요한지 알고.
맞아요. 그래서 다 놓고 가셨어요.
맞아요. Oh my god.
<laughs>
띠아모.
띠아모,
띠아모인데 표정이 왜 저래?
띠아모, 뭐야?
이런 표정.
<laughs> 띠아모 진솔.
뭔가 얼굴이 보이는 방송을 하고 싶은데 얼굴이 말이 아니에요.
네. 안 돼요. 안 돼요, 안 돼요, 안 돼요.
<laughs>
확인을 잠깐 했는데, 네.
맞아요. 필터를 씌워도 딱히 괜찮은 상태가 아니어서.
네, 이건 안 되겠다 싶어서, 네. 그래서 보이스로 켰습니다. 얼른 한국에서 보고 싶어요. 올 거예요?
<laughs> 어딜 와요?
안 올 거면서 한국으로. <laughs>
프랑스를 진솔이나 좋아해요? 이번에 프랑스 팬분도 계셨어요.
진짜?
네. 번역기 기계가 있더라고요. 신박했어.
아이시테로요, 아이시테로요.
슬레이.
슬레이.
이런 거 해봐야죠. 질문.
이런 것도 있구나.
맞아. 하이퍼 발라드를 불러달라고? 모르는데.
하이보이.
질문이 별로 없네요.
그러네.
댓글 읽는 게 더 재밌어요.
응. 언니들 나 팔 다쳤는데 빨리 나으라고 해줘.
빨리 나.
<laughs> 그 힘없는 말은 뭐야?
빨리 나.
얼른 나아. 당장 나아야지. <laughs>
그래도 겨울이라 다행이다.
그치.
따뜻하니까.
<laughs> 이게 무슨 맥락이야?
너무 현실적인가요?
이게 무슨 맥락이야?
전 참 궁금해요. 이렇게 참여 요청 보내시는 분들.
응.
진짜로 제가 받아들이면 어쩌려고.
받아봐요.
받아보라고요?
응.
진짜로?
Q&A 한번 해보시죠, <laughs> Q&A.
근데 저희가 영어는 아직 실력이 조금 부족해서 한국 분이면 좋겠는데.
응. 지금 약간 <laughs> 나가시는 분 누구예요?
갑자기 나가시는데? <laughs> 다 나가셨는데 갑자기? 확 줄어들었는데요. 이분 한국 분이신가?
한번 해보자. 들어오신다.
<laughs>
해보자.
안 받으세요?
아, 여보세요?
어?
어? 뭐야? 여보세요?
여보세요?
너무
돌려 돌려 돌림판.
더워서. 네, 안녕하세요.
행운의 돌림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
어, 어, 뭐로 하지?
안녕하세요.
아, 잠깐만.
혹시 질문 있으세요?
재밌다.
저
저는 참여 요청한 이유가 너무 궁금해요.
그냥,
네.
오, 예쁘신데!
그냥 진짜로 참여 요청 받을까 하시길래 그냥 했는데 됐어요.
이거 지금 1583명이 보고 계신데.
음. 네?
우와.
우와, 저 해보고 싶었어요. 원래 듀엣 부르기로 했잖아요.
어, 맞는데.
아, 그러네. 듀엣 같이 한번 불러볼까요?
그러니까요.
어,
뭐 해볼까요?
좋아하는 이달의 소녀 노래 있어요?
어, 어, <laughs>
그 중에 하나.
그러면, 러브, 저 진솔이요.
마스크가 보라 색깔이시네. <laughs> 그렇네요.
진솔이 언니.
누가 최애예요?
그거 없어요.
뭐야? <laughs> 뭐야? 그럼 파란 마스크 써야지.
저 그러면,
<laughs> 파란 마스크 써야지. <laughs>
뭐로 하지? 듀엣 뭐로 하시면 좋겠어요?
괜찮아.
우리 살짝 해야 되나?
뭐.
잠시만.
필터 아, 저는 마스크 끼고 할게요.
얼굴 괜찮나, 우리?
기다려봐요. 아니, 우리 필터 끼자.
잠시만요.
<laughs> 이게,
괜찮은 거 맞아?
잠시만요.
나 입술이 없어, 그리고 심지어.
저 입술이 없거든요?
네.
아, 이거 좀 멀리서 대야 되잖아.
<laughs> 이거 아닌 것 같은데?
이거 필터가 좀 없어요.
어, 너무 좋아요. <laughs>
아, 약간 이 라디오 느낌으로 가야겠다.
이렇게 어때요?
네.
어, 먼저 신청해 주시면 안 돼요?
어떤 노래 원하십니까?
아까 Love Cherry Motion을
그럼, 아,
아, Love Cherry
말했어요.
한번,
Motion 괜찮아요. 아, Singing in the Rain 할까요? <laughs>
이거? 이거 디토 갬성. 어머.
어머, 내가 없어지는데? 에?
이게 잠시만요. 필터 좀 적을게요.
너무 좋아요.
이건 어때요?
<laughs>
<laughs> 이거 어때요?
아, 오케이.
저부터 시작.
그러면 Singing in the Rain으로 갈까요? Singing in the Rain?
오.
가사가 좀 헷갈리는데.
한낮에 이건가?
네, 뭐를 삼킨 채로, 네.
듀엣 완전 저도 헷갈려요.
한낮에 태양을 삼켜버리. 뭐를 삼킨 채로
이거 이쪽밖에 모르겠는데.
뭐야.
이런 거 아니야? 한낮에 태양을 삼켜.
이제 노래 부를게요.
아니면 이달의 소녀 노래 말고
아,
어,
저도 잘 몰라가지고 가사를. <laughs>
네.
귀엽다.
그니까.
네.
집이에요?
2살이.
몇 살이에요?
님이랑 같은 나이.
<gasps> 너보다 어리지?
어, 나보다 동생이네?
와, 대박.
네.
<gasps>
네.
그러네.
미쳤다.
아가야.
미쳤다.
아가네.
아가. 이거는?
그래. 노필터로 가겠습니다.
근데 듀엣은 망한 것 같아요.
네. 다음 기회에,
네.
다음 기회에 제가 제대로 기획을 해볼게요.
네, 저희가 생각을 해서 오도록
네.
네.
합시다.
듀엣 연습곡 미리 리스트를 한번 해볼게요. 그때 또 참여해주세요. 뽑히실지 모르겠지만.
그러네.
모르는데, 저도.
귀엽다. 안녕.
잘 자요.
가지?
근데 너가 나가야 돼.
어, 어떻게 하지?
나도 모르는데.
어?
나도 모르는데.
해주세요.
어떻게 하는 거야?
음.
응? 삭제 있어.
아, 됐다, 됐다, 됐다. 아우.
안녕.
안녕. 아우, 입술 좀 바르고 와야 되나?
예.
이거 좀 심각하죠, 저. 그죠? 바르고 와야겠다. <laughs> 바르고.
자, 저 한국어 할 수 있어요. 기다려봐봐요.
아,
기다려봐봐요.
어우, 훨씬 낫다.
다음.
생기가 돌아났어. <laughs> 생기가 돌아났네.
다음.
다음.
어떤 분이 한국어 할 수 있어라 했는데.
성함이 어떻게 됐죠?
그러게요.
뭐였지? 오, 신청자 왜 이렇게 많아?
그러네. 근데 여러분 다 아시죠? 저희 듀엣 할 거 생각하시고 <laughs> 하셔야 되는 거 아시죠?
지금 댓글 써주세요.
네.
주은 언니 왔다고요? 주은님 나가주세요, 뭐. <laughs> 주은 언니 어딨죠?
주은 언니 진짜 오랜만에 뵙는데.
<laughs>
<laughs>
안녕, 언니.
안녕.
저요. Pick me. 너가 골라봐.
응.
뭔가 라방의 레전드를 쓰고 싶다.
이거 불러줬던 아까 이분?
누구야?
하연이? 이름 말하면 안 되나?
안녕하세요.
듀엣곡 썸 불러달라.
저 지금 노래방인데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노래방이라고요?
더 좋아요, 더 좋아요. 같이 불러요. <laughs>
그러면 아까 주은 언니가 썸을 불러달라 했거든요.
네? 아, 지금 옆에 써네요?
썸. 썸 예약했대요.
아, 지금 옆에, 네.
네. 같이 불러요. 저희가 먼저 부르고, 그 다음에 불러주세요.
네, 옆에, 지금 옆에, 아니, 아니요. 다른 오빛분인데 만나서 놀고 있었어요.
그거 알죠? 노래방에서 하는 거. 커플이에요, 근데?
방금 주은님 나가주세요 했던 분,
아, 세상에.
와, 오빛 만남.
다 옆에 분. 말 좀 해봐.
아,
어,
왜 나가라는 거예요?
그러니까.
그냥 한 말이죠.
남자야?
둘이 떨어져. <laughs> 둘이 떨어져.
아, 아니, 나이 차이 많이 나요.
둘이 썸이에요?
떨어지면, <laughs> 진짜로 떨어지면.
응.
나이 차이 중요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.
아무튼 썸을 한번 같이 불러볼까요?
네, 썸 한번 달려봅시다.
응.
그러면 저 한번, 여기 여자 오빛 한번, 최리 한번, <laughs> 남자 오빛분 한번.
아, 예, 옆에 남자분, 예대생.
이 순서 어떠세요? 이렇게 1, 2, 3. <gasps> 와.
그러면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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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
<laughs>
그럼 1, 2, 3, 4 번갈번갈 어떠세요?
합시다.
근데 가사 모르니까 가사 한번 찍어주세요.
소연님 거 맞아요?
<laughs>
네, 저희 가사를 몰라서.
그거 뭔지 알죠? 노래방.
아, 네.
맞아요, 맞아요. 그 노래 혹시 모르세요?
헐, 이거 몰라요? 가끔씩. 이거 몰라요?
그거 몰라요? 요즘 따라 내 거인 내 거 아닌 내 이거 몰라요?
아, 알아요. 시작할까요?
그거요, 그거.
내가 몰라.
뭐야? 그거 가봅시다. 네, 시작해봅시다. 가봅시다.
남자분 하래요.
그러면 남자분 먼저 스타트 갑시다.
잘 모르겠는데.
잘 모르시네.
아, 저예요?
따디다, 따디다.
텅 빈 방 혼자 멍하니 비춰. 왜 반주 안 들려요?
이에는 어제
TV에는 어제 본 것 같은 드라마 잠이 들 때까지 한 번도 잊지 않는 핸드폰을 들고. 오, 싱크로 말하시.
아, 맞다, 맞다. 아닌 것 같은 나. 아,
야, 굴지 마. 나만 볼 듯 애매한 날 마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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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듣기 싫어졌어.
좋아요.
몰라,
이게 취소하죠.
아유, 너무 잘했어요.
저기요?
<laughs>
저기요?
안 들려.
저기요? 저기요, 그만. 내 거인 듯 내 거 아닌 내 거 같은 나.
아, 아, 나
듣기 싫어졌어. 요즘 너 별로야, 너 별로야.
나.
근데 난 너뿐이야, 난 너뿐이야. 언제까지 하실 거예요?
끝낼까요?
아, 연인시야 행동하는 모습이 거짓 생각할수록 너의 진심도 궁금해지는 걸.
행동하는 모습을 전부 다 들이켜 생각할수록 너의 진심이 더 여기 잘 모르는데.
You girl, you girl, you 뭐?
이걸 잘못된 무엇도 아니 어쩌면 기적을 바라지 않아도.
확실한 대답을 원하겠지만 너의 미소 띄운 표정에 날 잊어버리지 마. 요즘 나라니까
네, 끝낼까요?
저기요.
모르겠어요.
저기요?
아, 안 들려요. 안 들려요.
네, 좋아요, 좋아요. 네, 저희가 끝났어요.
안 들려서. 아, 네.
아우, 너무 재밌었습니다. 최고. 아, 이거 키면은 좀 됐다.
네, 너무, 너무 놀랐네요. 아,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나가는 방법이,
놀아주셔서.
감사합니다.
아니, 썸 아닌데.
좋은 썸 타시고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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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러세요?
썸 아니면 연인?
그래, 왜 그래?
그러면 좋은 친구 되시길 바랍니다.
아, 네, 나가는 방법이.
좋은 시간 보내시고 나중에 또 봐요.
아, 네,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
제가 내보내드리겠습니다.
안녕.
안녕!
언제, 언제?
아, 안녕히 계세요.
응? 미안해요.
<laughs> 언제?
<laughs> 그래도 처음이라.
이제 둘이서만 라방하라고요? 알겠어요.
알겠어요. 재미없군요.
재미없어요? 저희만 재미없어요?
그런가 봐요. 나 나름 오랜만에 노래방 온 것 같아서 좋았는데.
<laughs> 근데 저희가 부를 때 반주가 안 들렸어요.
<laughs>
다른 멤버를 초대하고 싶은데 멤버들이 지금 다 쉬고 있어가지고 선뜻 못 걸겠어요.
그쵸.
제 라방을 보지도 않지 않나요?
그쵸.
그러네요.
응.
<laughs>
아, delay가 엄청 심했구나. 그럴 수 있지.
かわいいです.
아이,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
위빗?
위빗? 위빗이 뭐지?
위빗은 뭐지? 웨빗인가? 위빗은 뭐죠? 위빗?
위빗?
위빗은 뭐의 줄임말이죠?
빛?
위성오빗?
위빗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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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본 과자는 뭐가 맛있었냐고요? 아직 과자를 많이 먹지 못했어요.
일단 요거 맛있어요.
딸기 초코.
이거 맛있더라고요.
<laughs> 최리야, 너가 멤버들한테 연락해봐.
전화 찬스 한번 갈까? <laughs> 아, 근데 너무 쉬고 있을 때 우리가 방해하면 안 돼가지고.
맞아요. 저희도 이제 곧 잘 준비를 해야 돼요.
네. 빨리 씻고 자야 되기 때문에.
그러면 정확히 35분에 끄죠. 2분 뒤.
알겠습니다.
비비?
I'm hungry.
밥 먹었어요?
루미너스, 맞아요. 저희가 첫 공개를 했는데 굉장히 떨렸습니다.
근데 다행히 다들 좋아해 주시더라고요. 네, 내일 한국 가요. 지금 둘 다 렌즈를 안 껴가지고. <laughs> 눈이 아주 조그매졌어.
아니야. 괜찮아.
괜찮아?
괜찮아. 짭돌이야.
그러네.
<laughs> 안 갈래 아닌데.
<laughs> You wanna be luminous.
1분 남았어요.
세상에.
저희가 다음엔 또 다른 멤버들과 함께 같이 라방을 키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그땐 좀 더 얼굴 좋은 컨디션으로 <laughs> 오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, 오늘은 뭔가 일본 일정이 끝나서 그 기념으로 일본에서, 지금 일본에서 켜보고 싶었어요. 다음에는 또 한국에서 다른 멤버들과 <laughs> 켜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쵸. 한국에서 맘보들. 알겠습니다. 그렇다면.